네, 안녕하세요. 예스맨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일 점 오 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네, 이번에도 어떠한 소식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요 안건 내용이 뭐 요런 게 있어요. 미국의 아이에스엠 그리고 고용시장, 임금 상승에 대한 우려감이 좀 있다 라는 내용인데, 이걸 coin 쪽 관점으로 좀 빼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자는 사월 서베이에서 확인된 납품 지연, 원자재 부족, 공급망 전망에서 어려움과 가격의 오름세 등에 진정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구심이 든다. 그러니까 저와 같은 생각인 것이죠. 네, 주요 원자재 가격이 오월에 들어서 다소 진정되는 모양새였지만 시차를 감안해야 되고, 글로벌 경제 정상화 과정 속에서 원자재에 대한 타이트한 수요가 진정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회의적이 든다. 물가 영향력이 유가 역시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고, 그리고 아이에스엠 비제조업 지수 또한 블룸버그에 의하면 무난한 결과 예상이 된다라고 되어져 있지만 앞으로 좀 더 지켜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이 말의 의미는 코인의 채굴칩을 만드는데도 해당의 원료와 중간재 제조사가 원활하게 제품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게 제가 보기에는 좀 어렵겠다라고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어떤 제조나 다 마찬가지로 실제에 있는 그 원료에 대한 수급이 원활하지 못한다라는 거, 그게 앞으로 상반기 때까지는 유지가 되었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그 유지 부분은 아무래도 재고량에 대한 어느 정도 쌓아놨던 걸 미리 어느 정도 소화를 시키면서 상반기를 버텨냈다라고 하면 하반기에는 좀 쉽진 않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기존의 어, 기업 공개를 마친 채굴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어, 채굴칩에 대한 그런 주문을 좀 많이 넣어놨다라는 게 상반기에도 해당해 있는 코인의 소식을 자주 들어봤던 사람들은 대부분 알고 계시겠지만, 그게 실제로 그 주문을 납품까지 다 받았다라고 나왔던 내용은 거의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한동안 올해 안에 받을 수 있는 채굴 물량은 한계가 있다라는 점을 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요게 빠르게 끝나가기에는 좀 어렵다. 그래서 어, 저번에도 매번 이야기를 했지만 이게 실상, 어, 경기가 좋아서일까에 대한 연준의 고민, 그 연준도 이게 상당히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은, 어, 형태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뭐 그렇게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오월의 고용시장, 아, 일자리 회복의 안도감, 임금 상승의 우려감이 좀 있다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자, 백신 접종 및 대규모 정책 대응에 대한 경제활동 재개 움직임으로 인해서 미국 전역에서 확인이 되는 현상이며, 무엇보다도, 어, 지난주 사십만 건의 집계가 되면서 사 주 연속 감소세를 보여주고 있는 실정이다. 근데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를 뒷받침해 줄 만한 고무적인 증거였으며, 어, 임금과 노동시간의 경계감을 가져갈 필요성도 있다라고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업종과 선별이 확인된 구인난 및 공급 부족 현상에 따른 임금 상승 우려가 아이에스엠 제조업과 비제조업의 결과가 일부 힌트를 얻겠지만 수면 밑으로 가라앉기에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해당 그래프를 보게 되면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제조업 지표와 지금의 원자재 가격 추이를 좀 같이 볼 필요성이 있다라는 내용이 좀 주류가 되겠고, 하반기에도 제가 보기에는 이게, 어, 정말 경기가 좋아서 그리고 어느 정도 백신에 대한 효과로 좀 올라오긴 했지만 그건 선진국에 한해서이지만 그 선진국 또한 어느 정도의 재고 수준이 상반기에 어느 정도 소화를 했기 때문에 하반기부터는 좀 이게 계속 유지가 될 것이냐 아닐 것이냐를 좀 봐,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어차피 이제 최종 어, 제품군이 나왔을 때는 어차피 그 가격이 뭐 이에스지나 여러 가지 있는, 음, 제조 과정에 대한 여러 가지 비용이 좀 많이, 어, 들었기 때문에 그게 소비자한테 일부 전가가 되면서 실제 판매가 지속적으로 원활하게 나와줄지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결코, 어, 이번 시장에 있어서 경기가 좋아지는 건 맞긴 하지만 그게 드라마틱한 경기가 좋아질 것인지 아니면 일시적인 형태로 하반기에 잠깐 퀀텀을 찍어줄 것인지 아니면 내년 상반기에 퀀텀을 찍어줄 것인지는 해당해 이번 여름을 지내보고 난 뒤 아마 가을 정도가 되어봐야지 좀 알 수가 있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이 상당히 중요한 건 미국의 어차피 실업수당 청구, 청구를 하는, 어, 부분에 구월 육일자 기준으로 마감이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삼, 월 삼백구십만 삼백육십인지 구십만 원인지 지금은 헷갈리지만 아무튼 삼백만 원 중후반대에 그 실업수당을 받는 거는 계속 유지가 된다라는 점이 포인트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그게 상반기 주중과 가을 정도에 끝나기 때문에 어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도 가을 이후부터는 좀 다른 쪽 관점으로 좀 봐야 되지 않겠냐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또 이 뭐 그러면 실질적으로 주식시장, 뭐 부동산 시장 다 위축이 될 텐데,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위축된 시장에서도 먹을 만한 시장이 뭐가 있어요? 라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부동산 부분은 다시 회복세를 하기 때문에 약간의 그런 충격은 일시적일 것 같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으로 coin에 대한 소식을 보게 되면 비트코인 금 상관관계가 십팔 년도 최저 수준을 달려가고 있다. 최근에 보게 되면 자 여기 나스닥, 에스앤피, 골드가 있는데요. 보게 되면 지금의 채굴 회사들 그리고 거래소가 거의 어떻게 보면 주식시장이 거의 다 상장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주식시장과 거의 상승기 때는 비슷하게 가진 않지만 하락기 때는 커플링해서 갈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매번 제가 주장했던 내용 중에 하나였고요. 그리고 머스크발 하락정 육십이만 개 신규 지갑이 오십칠만 비트코인을 매수를 했다라고 나온 자료가 있습니다. 인투더 블록 데이터를 인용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이렇기 때문에 매번 매번, 어, 구입을 하려고 하는 자들이 꽤 있다. 왜 그럴까요? 지금 대비해서 비트코인에 있는 가격이 하락폭이 엄청나게 커졌기 때문입니다. 무려 오십 퍼센트도 아닌 육십 퍼센트 이상 하, 하락이 남았고, 이걸 반대로 생각을 해본다고 하면 육십 퍼센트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볼 수가 있는 대목이고요. 그리고 트위터 창업자 또한 스퀘어, 비트코인의 하드웨어 개발에 노력을 하겠다라는 내용과, 그리고 트위터 씨이오가 모두 비트코인을 쓰도록 만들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주식도 그 비트코인의 그 버프를 받아서 이렇게 올라왔고요. 그리고 해당 트위터에 대한 트래픽도 비트코인 유저들이 매우 이쪽으로 어, 당연히 포용을 해주었기 때문에 그 거기에 나, 나오는 트래픽으로 인해서 상당히 광고 수입도 잘 나왔고, 그거에 뭐 연계되어져 있는 그런 새로운 어, 비즈니스도 성공적으로 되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밖에 주장을 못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어, 어떻게 보면 이 잭도시라는 분은 저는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잭도시가 정말로 비트코인 쪽에 조금 긍정적으로 봤다라고 하면 잭도시가 이번 형태에서 이 트윗, 어떻게 보면 이번 비트코인에 대한 그런 매입량이 최소 못해도 한국 돈으로 천억 원 정도는 좀 매집을 해줬었어야 했는데 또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어, 개인적으로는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예. 최소 못해도 그 정도 규모 이상은 좀 매집을 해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좀 더 바람직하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어, 잭도시 입장에서도 나쁘지 않은 게 비트코인을 많이 물량을 갖고 있는 형태라고 하면 어차피 같은, 같은 형태로 사업에 대해서 어차피 유동, 비트코인에 대한 유동성 풀 부분을 좀 어느 정도 가져가려고 하면 내가 매입했던 양 가지고도 충분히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그거는 약간의 음, 좀 포퓰리즘 형태에 대한 비즈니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좀 아쉽다. 좀 더 매집을 해줬으면 더욱더 어, 우리 편이다라는 게 더 어, 짙고 사업적인 부분을 본다라고 해도 더욱더 많이 밀어주겠다라는 그런 측면이 더욱더 짙을 것 같은데 좀 애매한 부분은 있다. 그런, 그 대신 비즈니스에 대한 성장적 과정을 보게 되면 더 밀어줄 수밖에 없는 실정은 맞지만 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리서치 내용을 보게 되면 유에스디씨가 생각보다 시총이 더 빨리 커나가고 있다라는 내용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그럴 수밖에 없죠. 테더는 이제 일 대일 부분에 대해서는 깨져버렸고, 그게 어느 시점 때부터 깨져버렸냐면 정확하게 조사가 자꾸 들어오는 시점 때부터 깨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십팔 년도 때부터 깨지기 시작을 해서 지금의 이천이십일 년도 때 되면서 이제 어, 테더에 대한 그런 담보 비율이 공개가 되었고, 그 공개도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 테더에 대한 그런 담보비가 좀 많이 분산화됐기 때문에 달러 대비 스테이블 형태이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오히려 유에스디씨가 더욱더 그 힘이 대체되고 어, 내가 바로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는 실정이다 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외국인의 입장으로 봤을 때도 스테이블 coin에 우선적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측면도 아무래도 유에스디씨를 선택을 더 많이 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미국의 상원 의원의 비트코인 미국의 가장 중요한 상품 중에 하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 여기에서도 아, 세금 들어오는 게 장난이 아니죠. 재밌죠. 예. 그리고 거래소에서도 어차피 법인세를 내야 되는데 매출이 커진 만큼에 따른 법인세를 또 내죠. 예, 이익률 대비 또 뭐, 뭐 마찬가지겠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측면으로 좋으니까 요걸 자본적 관점으로 역시 미국은 그렇게 생각을 해서 또 가져가려고 하는 모습 정말 보기 좋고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프로필 사진을 레이저 아이로 변경을 했다라고 합니다. 최근에 보게 되면 밉상을 너무 많이 있어서 조만간에 총을 맞아도 이상하지 않는, 어디 가서 누가 퍽치기를 하고 가도 이상하지 않는 그런 형태로 지금 하고 있어서 안타까울 뿐입니다. 이 사람이 뭐 잘못 먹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왜 이런 행동을 계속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웬만하면 본인이 본인에 있는 그 위치를 좀 생각을 해보고 좀 행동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거에 따른 또 쓰디쓴 말도 했는데요. 바이낸스 씨이오가 부자들 트윗 보고 투자하는 건 부자가 되지 못한다. 그러니까 자기만에 대한 전략이 더 중요하다라고 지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매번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드리는 정보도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 어, 저런 정보, 그리고 이런 유튜브 내용, 저런 유튜브 내용 다 들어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강력하게 이야기하는 하나가 있죠. 예, 코인에 중독되지 말아라. 그리고 내 코인을 너무 내 자식처럼 품으려고 하지 마라. 오냐오냐 키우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죠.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봐야 되고, 어, 순작용이 있으면 반작용을 같이 봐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아, 내 코인 막 박살 나는 모습 마음이 아프죠. 내 계좌가 박살이 나는 거랑 똑같으니까. 그렇다라고 해서 오냐오냐 키우는 건 바람직하지 않는 것입니다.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게끔 유도를 하고 그만큼에 대한, 어, 해당에 있는 그 회사에다가 어필을 좀 많이 하는 쪽으로 가야 되지, 이게 나쁜 길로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도, 어, 오히려, 어, 그것을 좀 빌미로 그냥 어차피 올라가고 있으니 그냥 방치를 하는 것 또한 별로 좋지 않은 것이죠. 근데, 어, 이런 내용 기반으로도 별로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왜 내 코인 가지고 욕을 하냐? 왜 내 코인 가지고 왜 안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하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당연히 문제와 오류와 이런 부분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건 지금의 coin 시장이 아직도 성장을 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완벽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안 좋은 이야기도 좀 해야 되고 그거에 따른 우리도 대응을 해야 되고, 그리고 내 새끼가 올, 어, 정말로 정말 정말 바르고 올바른 길을 가려고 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가끔씩 회초리도 좀 들, 들어서 좀 길 방향에 대한 그런 것도 좀 보고, 만약에 내가 생각했던 방향과 좀 다르다라고 하면 좀 마음의 준비를 해놓고 정말 결단을 잘 내려서 진짜 이게 아니다라고 하면 어, 그때는 칼같이 좀 선을 그, 그어서 손절을 하는 방식도 고려를 해야 되겠죠. 근데 그런 타이밍을 다 놓쳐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주로 티비 매개체에서 나오셨던 분들 보면 사기를 많이 당했다라는 걸 보면 그런 과정을 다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시간적 타이밍을 다 놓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가장 논란이 컸던 때도 언제였냐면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사월 달에는 제가 미리 올려드리기도 했, 했었지만 제가 매번 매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도 두 가지에 대한 의견이 많이 갈렸죠. 아, 미리 올렸지만 오월 달 정도에 저는 정리를 할 것입니다. 정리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아니다. 더 갈 것이다. 아니다. 어, 지금이 어느 정도 많이 올랐으니까 네 말이 좀 동의를 한다. 이런 두 가지죠. 그건 본인이 선택하는 것이지 누가 이런 길로 어, 하라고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다 성인이고 성인이 된 만큼 책임이 따를 뿐입니다. 그 책임대로 내 결정에 따라서 우리 내 인생을 개척해 나가는 것이죠. 실패를 했으면 그 실패를 빨리 어, 이겨내야 되겠죠. 이겨낼 수 있는 전략도 그래서 제가 매번 준비를 하라고도 설명을 드리기도 했고요. 네, 좀 잡설이가 또 길어졌고, 웰스파고 survey 청소년 중에 사십오 퍼센트가 부모보다 암호화폐 더 잘한다. 그리고 수익도 어, 수익하고는 좀 비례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어, 좀 차이는 있다라고 합니다. 그게 다 일반화할 수는 없지만 국가별로 좀 차이도 있겠지만 조금씩은, 어, 좀 기복이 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하루 새 비트코인 오억 달러를 매입을 했다. 그러니까 그레이스케일이 움직였다라는 건 지금이 매우 싸다라는 것은 사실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 전에 자료를 또 보여드렸기도 했고, 그레이스케일이 움직이는 패턴대로 해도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땐 손해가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육 개월 부분에 있었을 때 만료됐던 그 자금이 어차피 어, 운영을 대신해서 맡겨서 해왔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또 많은 돈을 바, 벌어놨기 때문에 더 믿어 의심치 않고 다시 재유치를 하는 경우가 더 많을 거라고도 이야기를 했고, 그 재유치 과정 속에서도 어, 당연히 그 재유치를 하는 시점에서 어느 시점에 매수를 하는지를 유심히 체크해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도 설명을 드리기도 했죠. 그리고 텍사스 주지사가 지원 법안의 서명, 지원의 본격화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텍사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도 때부터 야, 우리 채굴 쪽 회사분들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에서 오면 여러 가지 혜택을 많이 주겠습니다. 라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laughs> 당연히 텍사스 쪽의 주지사는 어, 뭐 당연할 수밖에 없죠. 예, 이건 당연할 수밖에 없는 내용인 거고요. 그리고 중국의 웨이보 암호화폐 관련 계정 차단의 시작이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어, 암호화폐 계정이 차단이 되어 가고 있다라고 해서 의미가 없습니다. 예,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중국 안에서도 예, 브이피엔이 있거든요. 그래서 할 사람들은 알아서 구글 들어가서 합니다. 네, 코인을 하시는 분들은 그, 다 그 정도는 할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웨이보 쪽에 차단을 한다고 해도 그거는 큰 의미는 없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뭐 머스크의 입방정에 대한 소식으로 트위터 평판이 최저이다라는 내용이 좀 있었고요. 네, 그 다음 소식으로는 중국의 베이징시 육십구억 원 규모의 디지털 위안화를 실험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제 웬만한 대형 일선 도시에 거의 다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고 아마 가을에 한 번 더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최종 마지막에 동계올림픽 베이징에서 시연을 할 것입니다. 그거는 거의 확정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네, 엘살바도르 대통령이 세계 첫 비트코인 국가통화 인정 법안에 제출 예정이다. 이르면 다음 주 정도가 될 것 같다. 요런 내용이 나왔는데 이거는 매번 매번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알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이냐면 이 뭐 쭉쭉 내려서 보게 되면 이 통화 가치에 대한 변화 추이와 이런 걸 좀 보게 되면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 뭐 페루나 터키나 콜롬비아나 멕시코, 남비는 거의 다 사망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그리고 엘살바도르에 대한 경제적 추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중남미 국가의 커피의 최대 수출국의 하나라고 되어져 있죠. 여기서 상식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세계에 대한 날씨가 기온 상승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 온도 상승이 많이 빨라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되어가고 있습니까? 커피에 대한 최대 생산국가 브라질도 요새 이 커피의 원료, 원두 부분에 있어서 어, 생각보다 생산량 추이가 그렇게 썩 만족할 정도가 안 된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어, 불황이다 그런 이야기가 꽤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커피의 원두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다 보니 오히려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측면과, 그리고 자, 어, 그 다음으로 예, 원래 가난한 나라이지만 자국민의 계속 미국으로 탈출하자 빡친 미국이 경제 지원마저 줄여서 그나마 어려운 나라 살림이 더더욱 어려워졌기 때문에 어, 결정된 사항으로 엘살바도르 <laughs> 대통령이 비트코인 첫 국가 통화 인정을 했던 이유가 그런 거고, 그 외적으로 여기에 통화에 박살났던 부분도 매번 이천십구 년도 때부터 이천이십 년도 지나서 이천이십일 년도 때까지도 보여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아, 남미 쪽은 다 사망을 해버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 그 통화 부분에 따른 신뢰도가 없죠. 그래서 오히려 비트코인 대비보다 등락폭이 훨씬 더 큰, 어, 통화보다는 어, 비트코인의 스테이블 코인의 뭐 유에스디씨나 테더나 비트코인이나 이런 쪽으로 더 가고 있다. 그래서 실제 아르, 아르헨티나 그리고 터키 그리고 기차, 기타 뭐 페루나 뭐 브라질 같은 경우도 그만큼 비트코인에 대한 활용도 추이가 높아졌던 이유는 그때입니다. 물론 그때가 침체기였고 비트코인이 상당히 안 좋았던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도 제일 많이 사용이 됐어요. 예, 그 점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항상 여러분들한테 힘이 되고 도움이 되는 예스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